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세모도사, 내일 있을 미국 야구 자, 승패를 예상해드리고, 자, 야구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거의 프렌 아니면 역배, 오늘 그것만 생각하시라고. 여러분이 추천드렸던 건 니오넴을 이 점 오 프렌 그거 가기에는 어, 제가 좀 배당이 아까워서 그냥 승으로 가시라고 그냥 그걸 말씀드린 건, 그게 아니고는 프렌을 찍었다면 오늘 프렌 찍은 건 아마 다 맞으셨을 거고, 그리고 자, 주말 이벤트 자, 역배성이 보이는 경기 다섯 경기를 추천해드렸어요. 엘지, 신세계, 요미우리, 히로시마, 롯데. 자, 신세계 경기 취소되고 다 맞았습니다, 여러분들. 그 분명히 방송에서 나오기 때문에 구라 까고 있네? <laughs> 그런 말씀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구라 아닙니다. 방송 보시면 되죠. 방송은 구라 깔 수 없잖아, 그죠? 구라? 자, 미국 야구가 승무, 승패 일 위 뭐 이런 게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솔직히 그게 뭔지는 신경을 아예 안 썼어요. 신경 안 쓰고 싶었는데, 자, 방송 보시다 보면은 제가 프렌승이라고 말씀드린 경기 있죠. 그걸 다 모아서 승 일 패 다 모아 그 해보세요. 프렌승이라는 경기는 일 점 차 승부로 끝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잘 보시고, 자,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가겠습니다. 자, 디트로이트 대 토론토 경기 갑니다. 어, 그리고 어, 멤버십 분들은 저기 추천 경기 세 조합을 드렸었는데, 우라와 그 들어간 조합 빼고는 두 조합은 그대로 들어왔을 겁니다. 자, 주말 내용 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구일 대 일육칠 배당을 받았는데, 자, 이 경기, 이 경기, 자, 이 경기는 저는 처음에는 이 경기를 저 디트로이트 프렌승으로 보고 있었어요. 디트로이트 프렌승. 네. 배당의 메리트상 이거, 어, 승도 가능하다는데, 저는 일단 프렌승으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도 가능하다 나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승, 승 일 패 가시는 분들 잘 참고하시길 바래요. 자, 워싱턴 대 시애틀 경기예요. 자, 이일칠 대 일오일 배당을 받았는데, 어, 이 경기는 승을 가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있다. 이것도, 어, 이것도 승 가기에는 위험 부담이 있어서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츠버그 대 애틀란타 경기 이사일 대 일사일 배당, 일사일 배당이 사구 배당 전에 아마 터졌었죠. 이 부분 잘 기억을 하시고 다시 한번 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막강, 막강의 경기로 흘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자, 피츠버그 프렌승으로 좀 그냥 볼게요. 누가 봐도 이거는 애틀란타, 아, 애틀란타 승인데 저는 피츠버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 대, 오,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했구나.
야구가 다 개판으로 흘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 근래 자꾸 자, 야구가 다 안 좋게 흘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보스턴 대 밀워키 경기로 갑니다. 보스턴 대 밀워키 경기. 자, 일오칠 대 이공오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어, 이것도 보스턴 승으로는 배당이 또 안 나옵니다. 어, 네, 보스턴 승으로 안 나오거든요. 이거 일, 이거 그거 될 것 같아요. 승무패, 일 승 일 패. 이거 승 일 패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 승 일 패 될 것 같고, 저기 피츠버그 애틀란타도 승 일 패 될 것 같고, 아, 이거 워싱턴이랑, 워싱턴이랑 이거 왠지 승 일 패 될 것 같은 느낌 든다. 이거 모르겠어. 그냥 쓸데없는 제 생각 얘기하는 거고, 디트로이트는 역배성이 좀 보이고, 신시내티 대 다저스 경기로 갑니다. 이오팔 대 일삼육 배당을 받았는데요. 다저스, 다저스 승 사이드로, 그리고 마이너스까지 봅니다. 어, 다저스 승이. 자, 다음은 뉴욕 메츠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인데요. 일팔사 대 일칠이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승 일 패 좀 사이즈로 보입니다. 뉴욕 메츠 승, 뉴욕 메츠 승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프레만, 프레만 찍을게요. 그냥. 이것도 승 일 패로 보여요. 왠지 모르겠어요. 그냥 느낌상. 자, 캔, 템파베이 대 캔자스시티. 이거는 템파, 템파 승 안 가시길 바라요. 역배성이 굉장히 보이거든요. 이것도 이거는 캔자, 캔자스승의 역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미네소타 대 미네소타 대 시카고 텍사스는 아직 배당이 변화가 많아서 제끼겠습니다. 이 경기는 아직 안 올라와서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안 올랐다고 보면 됩니다. 시카고 화이트 대 볼티모어 경기로 갑니다. 이 경기는 어, 이러니까 얼굴이 작아 보이네. 좋네. 얼굴이 작아 보이네. 야, 얼굴이 작아 보이면 좋네요. 자, 시카고 화이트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이이팔 대 일사육 배당이 나왔어요. 자, 어, 이 경기는 저는 역배성이 나왔는데 그냥 참고만 하시고 승 일 패 가능성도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냥 시카고 화이트 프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경기, 내일 야구 진짜 예상외로 또 어이없는 결과가 많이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겠죠. 콜로라도 대 필라델피아, 필라승으로 봅니다. 이 경기는 마이너스까지 볼게요. 자, 에인절스 대 클리블랜드 경기 일구이 대 일육육 배당을 받는데, 어제 에인절스 제가 프레네 했을 때 개나 소나 다 그, 어, 욕을 하신 분 계셨을 거예요. 에인절스 프렌슨. 근데 오늘도 에인절스 프렌으로 나오거든요, 이 경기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클라호마 대 휴스턴 경기인데요. 자, 이 경기는 역배성이 커 보입니다. 역배성이 굉장히 커 보여요. 프렌의 역배 한번 볼게요. 오클라호마. 음, 역배성은 나오거든요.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역배성은 나왔다 말씀드리겠고, 자, 애리조나 대 마이애미 일사칠 대 이이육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 어, 일 점 차, 일 점 차 그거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경기. 음, 일단, 어, 애리조나 승으로 나오는데요. 이거 승 일 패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어, 이것도 승 일 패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유리, 유력해 보이는 경기로 보입니다. 그냥. 음, 승 일 패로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이 경기. 왜 이렇게, 어, 또 추천해 드릴게요. 어, 그 멤버십 분들한테 그 그냥 유력해 보이는 걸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나중에. 음. 샌디에고 대 양키스 경기, 이 경기 일팔이 일칠사 배당을 받았는데, 아, 그냥 주말 이벤트 다 하겠습니다. 이거 다 그냥 그 샌디에고도 이거 승 일 패로 볼게요. 그냥 이것도 역배성이 굉장히 커 보이지만 그냥 승 일 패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기 야구 잘못 갔다가 큰일 납니다. 예, 큰일 나요. 자, 세인트루이스 대 시카고 컵스 경기인데요. 이 경기는 시카, 시카고 컵스 승으로 그냥 정배, 아니, 샌드, 세인트루이스, 세인트루이스 승으로 보도록 하고요. 오늘 마무리 하는데, 자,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음, 자, 디트로이트의 승일패 가능해 보인다 말씀드렸고, 유력하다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아, 이거 이제 헷갈리네. 아, 디트로이트 경기는 그냥 역배 나오고 <laughs> 역배로 보고 그냥 승일패 보이는 거 골라보겠습니다. 워싱턴, 어, 비슷하게 난 골라보자. 어, 워싱턴, 그 다음에 보스턴, 그 다음에 뉴욕 메츠, 어, 샌디에이고. 자, 이렇게 일단 세 개 찍었는데, 그 다음에 그 다음 이 순위, 이 순위는 디트로, 어, 디트로이트. 혹시 구독자분 중에서 이 정리 잘 하시는 정리해 주십시오. 시카고 화이트, 에인절스, 애리조나. 자, 여기까지 이 순위라고 말씀드리겠고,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